예, 안녕하십니까. 오디철이 됐습니다. 오디가 이제 잘 익었는데요. 어, 올해 오디는 이 나무가 한 네다섯 그루가 있는데 어, 이 나무가 제일 많이 열렸네요. 다른 해보다도 많이 열렸습니다. 앞에 있는 오디나무가 네다섯 그루가 있는데 첫 번째 나무가 또 많이 열려서 여기를 좀 털고 있습니다. 에, 오디가 잘 익었기 때문에 가지를 이렇게 좀 긴 장대로, 장대로 탁탁 쳐주면은 오디가 뚝뚝뚝 떨어집니다. 일일이 딸 수도 없는 거고, 이렇게 오디 털기를 통해서 나무에 맺힌 오디를 일단 채집하는 게 되겠죠. 자, 이렇게 골고루 나무를 돌아다니면서 오디가 맺혀진 가지를 톡톡톡 쳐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오디를 다 모아서 불순물, 나무 가지, 나뭇잎, 또 벌레, 꼭 오디에는 에, 누에, 누에가 있습니다. 누에 벌레도 있고, 또 그 노린쟁인가요? 그 여러 가지 벌레들이 예, 오디가 달짝해서 그런지 모여 있는데 골라내고, 한번 이렇게 물로 일단 세척을 하는 게 위생적이겠죠. 그냥 담기도 하는데 예, 물로 한번 세척을 해서 어, 불순물을 제거하고 먼지도 제거하고 이렇게 한번 예, 닦아주면 좋겠습니다. 한번 걸러내고 예, 잘 선풍기나 아, 그늘에서 어, 물기를 건조시켜서 건조시킨 다음에 이 채반에다가 뭐 유리병도 좋고 또 김치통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김치통에다가 뭐 요 올해는 한번 담아봅니다. 한 겹 시루떡 하듯이 한 겹 오디 깔고 설탕 또 한 줄 깔아주고, 그 다음에 오디를 한 줄 얹고 설탕 깔고, 이렇게 이제 오디나 양에 따라서 어, 시루떡의 그 층이 이 층, 삼 층 이렇게 결정되겠죠. 지금 오디가 좀 양이 많이 들어가고 설탕이 좀 적어서 해놓고 설탕을 추가로 지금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일 대 일 정도 되게 하고, 제일 위에는 설탕으로 이렇게 공기가 직접 접하지 않게 덮어주는 게 좋더라고요. 상하지 않게. 예, 설탕 당분에 의해서 오디에 건조라든지 그 뭐야죠? 어, 뭔가 그 이물질이 생기거나 음, 썩지 않도록 이렇게 방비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김치통 하나가 완성됐습니다. 이, 삼 년 충분히 숙성시켜야 맛있는 효소가 됩니다. 감사합니다.